안녕하세요. 자연인 마미Grace입니다. 오늘은 아침에 먹는 비트 주스를 만들려고 하는데요. 당근하고 비트하고 양배추는 저기다가 쪄가지고 하려고 그래요. 껍질째 사용하겠습니다. 생으로 해서 먹어도 되는데 생으로 먹는 것보다 쪄서 먹으면 야채가 더 흡수율이 높다 그래요. 그래서 여기다 넣고 찔라 그럽니다. 이렇게 넣고 양배추도 같이. 양배추가 체지방도 없애주고 혈압에도 좋다 그래요. 그래서 오늘부터 살 빼기 도전. 이렇게 양배추, 비트, 당근 찌겠습니다. 찌는 동안에 사과를 씨만 빼겠습니다. 믹서에 갈 거라서 크면은 이게 막 시끄러우니까 좀 잘게 썰겠습니다. 비율을 사과가 한 컵이면 당근도 한 컵, 양배추도 한 컵, 비트는 3분의 1컵만 넣고 넣어서 가겠습니다. 왜냐면 비트를 많이 넣으면 신장결석이 또 생길 수 있다 그래요. 그래서 고혈압이 있고 또 신장결석이나 그런 것이 염려되는 사람은 하루 섭취량을 줄여야 돼요. 비트를 조금씩 먹어야 돼요. 사과 한 컵에 물 한 컵. 생으로 먹어도 되는 건데 흡수율을 높이기 위해서 지금 저거를 제가 찐 겁니다. 그리고 lemon이 있으니까 레몬즙도 조금 넣겠습니다. 레몬즙도 반 개첩 분량을 넣고 당근 한 컵 분량, 그 다음에 양배추도 한 컵 분량, 그 다음에 비트는 3분의 1컵을 하겠습니다. 물을 아까 한 컵 넣고 지금 반 컵 더 넣었어요. 한 컵 반을 넣었습니다.
이렇게 꺼록한 상태가 되었어요. 아침 공복에 일어나서 물 한 잔 마시고 그 다음에 이 주스를 한 컵 정도 먹고 해서 꾸준히 마시면 혈압에도 좋고 혈관 질환에도 좋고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. 먹기가 좋아요. 후루룩 마시게 곱게 갈아가지고 마시는 것보다 이렇게 씹어서 먹으면 포만감도 느끼고 침하고 이렇게 섞여서 해서 더 건강에 좋다 그래요. 뭐 꿀이나 설탕 이런 거 넣지 않고 그냥 먹을만 해요. lemon즙이 들어가고 lemon 반개즙이 들어가서 약간 새콤한 맛이 있어요. 건강한 모습으로 다음 영상에서 봬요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봬요. Thank you for watching. See you.